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git ignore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Dot하고 git ignore라고 하고 텍스트 파일을 만들어서 그 안에다가 기록한 파일, 디렉토리 등은 git에서 관리가 되지 않습니다. 민감한 파일이라든가 컴파일돼서 자동으로 생성될 파일들이라든가 데이터 폴더에 있는 데이터들은 git으로 관리할 대상이 아니거든요. 그런 경우에 git ignore에 해당 내용들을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뭐 에디터의 설정 파일 같은 경우도 자동으로 많이 생성이 되거든요. 그런 것들은 필요가 없겠죠. 자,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Mkdir git pro 폴더가 존재를 하네요. 자, 이와 같이 git 저장소가 만들어졌습니다. 여기서 git ignore 파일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a.t a.bak를 하나 일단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넣었죠. 그래서 touch a.php라는 파일 하나 만들고 touch a.bak라는 파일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git status를 쳐보면은 git 아까 만들었던 git ignore 파일하고 a.php 파일이 나오죠. 여기서 git add 하면은 a.bak는 빠지겠죠. Ls-al에 보면 엄연히 a.bak이라는 파일은 존재하고 있죠. 그래서 git add 해서 일단 다 넣고 git commit -m first commit git status. 자, a.bak 파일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다 a.bak 파일을 한번 수정을 해 볼게요. 저장, 종료. 자, git status 여전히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전혀 감지 대상으로도 포함시키지 않는 거죠. 자, 요번에 touch ccc.
Txt를 하고 git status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untracked라고 나오죠. notepad git ignore 해서 ccc. 아까 텍스트 놓고 저장, 끝내기. Git status 멀쩡히 있던 게 사라져 버리죠. 그리고 이 파일은 수정을 했으니까 다시 modify가 나타났던 것 뿐이고요. 자, 이번에는 mkdir에서 데이터 폴더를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ls-al에 보면 데이터 폴더가 만들어졌고 git status에 보면 데이터 폴더를 감지할 것 같은데 안 하죠. 왜냐하면 안에 파일이 존재하지 않는 경우 그냥 만들어진 데이터 폴더는 감지하지 않습니다. 대신 데이터 폴더에다가 이런 식으로 파일을 만들어주면 그때 이제 데이터 폴더가 감지가 되는 거죠. 데이터 폴더가. 그 데이터 폴더를 감지를 안 하려면은 git ignore에서 이렇게 데이터 폴더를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여기 슬래시는 빼도 되고요. 그러면 git status를 하면 이 데이터가 untracked 빨간 게 사라졌죠. 이제 그 폴더에서 생성되는 것들은 관리 대상이 아닙니다. 자, 여기서 touch ccc ddd.php 파일을 만들고 git status를 해도 그 폴더 자체가 전체적으로 다 ignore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처리를 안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런 경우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장자가 모든 PHP인 파일들은 안 하겠다. 저장, 끝내기. 자, touch git status. 그죠? .php 파일을 감지를 못하고 있죠. 이런 식으로 관리합니다. 그리고 특정 폴더 밑에 있는 것도 가능하죠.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Git status 해보면은 아, 이게 지금 PHP 파일을 지금 이미 감지 못하게끔 해놓은 상태죠. 여기서 터치해서 이런 식으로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Git status 해보면 git status 그러면 ggg 폴더가 감지가 되고 있잖아요. 자, ggg 폴더에 이 파일이란 말이에요. Notepad gitignore ggg 폴더 밑에 아까 ggg 점 텍스트네요. ggg.txt 이런 식으로 하고 저장, 끝내기. 다음에 git status 해보면은 ggg 폴더 자체가 사라져 버렸죠. ggg 폴더 밑에 있는 gg.txt 파일이 관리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다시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런 경우에 config 파일 같은 경우 거기에는 뭐 db 접속 정보라든가 그런 것들이 존재를 하잖아요. 그래서 보통 이런 식으로 만드는 거죠. 뭐 .env 파일도 만들고 그 다음에 터치해서 .env 샘플 같은 것들을 만들어요. 그래서 샘플은 GitHub에 올리고 .env 같은 경우는 GitHub에다가 올리지를 않는 거죠. 그래서 샘플을 보고 적당히 수정을 해서 사용하라는 의미로서 이렇게 관리를 합니다. 그래서 .env 같은 경우는 감춰두고 똑같은 파일로 샘플로 이렇게 한 파일들을 보고 수정하라 해서 쓰라는 의미로 이 파일은 GitHub에 올리는 형태로 관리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env 이런 식으로 추가를 해두는 거죠. Git status 해보면은 이 파일은 업로드를 해도 무방한 거죠. 샘플이니까. 그래서 요걸 갖다가 git clone이라든가 이런 걸로 받아가지고 이 파일을 열어서 수정을 하고 다 샘플을 지우고 사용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받으신 분들은 같이 gitignore 파일이 받아질 거기 때문에 역시 그분도 .env의 민감한 내용들이 들어간 것들을 혹시 자기 거 계정에다가 git push 했을 때 이렇게 노출될 가능성이 없어지는 거죠. 여기에 미리 선언을 해놨기 때문에 그런 용도로 git ignore를 사용을 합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많이 부탁드립니다.